안녕하세요. 부산 정성케어입니다. 오늘은 드럼 세탁기, 빌트인 세탁기 네, 청소를 해야 되는지 자가 진단하는 거 보여드릴게요. 먼저 이렇게 문을 여시고 이 고무 패킹 이 아래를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검정색, 갈색 이물질이 묻어 있으면 이 통도 다 오염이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. 네, 지금 이 빌트인 세탁기는 청소를 하셔야 돼요. 네, 봐보세요. 엄청 더럽죠? 대부분의 사람들이 여기를 이렇게 까봤을 때 여기가 이제 깨끗하면은 굳이 청소 안 하셔도 됩니다. 세탁기 안도 깨끗하거든요. 네. 이걸로 네. 간단하게 세탁기 청소하는 거 한번 진단하는 거 보여드렸습니다.